작년에는 사과 병충해가 그렇게 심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작년에 응애 피해를 입은 과원들이 많았습니다. 우리가 응애 방제를 한다고는 하는데 실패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러면은 응애 방제는 왜 실패를 하게 되는지 그 몇 가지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응애 방제에 실패하는 가장 기본적인 사항은 응애 예찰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관행 방제가 아닌 경우에는 응애 예찰, 즉 응애 조사를 철저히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응애 조사를 철저히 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일반적인 경우 응애 조사를 할 때는 한 나무당 10개 잎을 조사를 해요. 그리고 과원 전체 10나무 정도, 합계 한 100잎 정도를 조사를 해서 응애가 한두 마리 있으면은 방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그 조사를 일주일마다 해야 돼요. 매주 해야 되거든요. 과원 규모가 한 1500평 내외 정도 되면은 응애 조사를 수시로 해보고 응애가 보이면은 방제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과원 규모가 큰 경우에는 일주일마다 응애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 과원 규모가 크면은 응애 조사 나무도 10나무 아니라 수십 그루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그 조사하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과원 규모가 작을 때는 예찰을 해서 응애가 있을 때 방제를 하면 되고, 과원 규모가 큰 경우에는 예찰을 하긴 하되 일단은 관행 방제를 하는 게 좋아요. 관행 방제는 1년에 3차례 응애약을 살포하거든요. 그렇게 관행 방제를 하면서 예찰을 병행하면은 응애 방제에 실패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찰을 하면 좋은 점은 있죠. 응애가 없을 때는 응애약을 살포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응애 조사를 해서 응애가 보이면은 응애약을 살포하면 되니까 1년에 뭐 응애약을 한 번도 살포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도 있고 한 번 또는 두 번 살포해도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응애약이 굉장히 비싼데 응애약을 한 번 내지 두 번 살포하지 않으면은 응애약을 살포하지 않은 만큼 농비를 절감할 수 있죠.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예찰을 해서 하는 경우에는 예찰을 철저히 해야 되거든요. 예찰을 제대로 못하면 응애가 다 발생한 뒤에 발견이 되거든요. 그러면 사과 잎이 누렇게 변하죠. 그때는 이미 방제 시기가 지난 거거든요. 그러면 사과나무는 사과나무대로 이미 피해를 입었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방제를 또 하거든요. 그러면 약값은 약값대로 들어가요. 그렇게 되면은 약값은 약값대로 들어가고 사과나무는 응애 피해를 입어가지고 그만큼 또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찰을 해서 응애를 방지하는 경우에는 예찰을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응애 방지에 실패하는 주요 요인 중 하나가 약을 잘못 살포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응애약을 살포할 때 특정 약품이 잘 듣는다고 그 약만 살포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것은 절대적으로 위험한 거예요. 응애는 약제 저항성이 굉장히 잘 발달하는 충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약을 살포하면은 응애는 금방 거기에 적응을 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같은 약을 연속해서 중복적으로 살포하면은 응애는 그 약에 적응을 해버려요. 그러니까 안 죽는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응애약만큼은 작용기작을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응애약에 대해서 작용기작을 모르면은 그 응애약 약병에 표시된 작용기작을 보고 지난번에 살포했던 작용기작하고 다른 약제를 살포해야 됩니다. 응애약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다른 약을 살포하라고 하니까 성분은 같은데 약 이름만 다른 약을 살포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응애약에는 그런 약들이 상당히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약은 약 이름은 다르지만도 성분은 같아요. 그러니까 성분이 같은데 약 이름이 다른 약은 같은 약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게 살포하시면 안 됩니다. 이 약이 응애약 지존입니다. 여기 보면은 살충제 해놓고 그룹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 보면 23이라고 되어 있죠. 지존의 작용기작은 23인 거예요. 살충제는 작용기작이 1, 2, 3, 4로 나가요. 살균제는 가나다라로 나갑니다. 응애약을 살포할 때는 첫째, 상표명이 달라야 된다. 그 다음 상표명이 달라도 같은 성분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성분이 달라야 된다. 그리고 성분이 달라도 작용기작이 같으면은 충을 죽이는 방법이 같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은 같은 기작, 즉 충을 죽이는 원리가 같으면은 응애가 금방 적응을 해버려요. 그래서 충을, 응애를 죽이는 원리가 달라야 돼요. 그러니까 기작이 달라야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이 약은 일단 지존이죠. 여기에 주성분이 이렇게 돼 있어요. 스피로메시펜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응애약을 볼 때는 첫째는 지존, 상표가 달라야 돼요. 그리고 상표가 달라도 여기 주성분이 또 달라야 돼요. 주성분이 달라도 같은 기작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에 있는 그룹, 작용기작이 다른 약제를 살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응애약은 약이 아무리 좋아도 같은 주성분, 같은 기작은 1년에 한 번만 살포한다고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작용기작을 몰라도 응애약을 칠 때만큼은 이 작용기작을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일일이 작용기작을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 약병에 표시된 작용기작을 보고, 아, 지난번에 내가 작용기작 6번 응애약을 쳤기 때문에 이번에는 23을 쳐야 되겠구나, 다음에는 21을 쳐야 되겠구나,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성분별로 어떤 응애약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작용기작이 3A인 게 있어요. 주성분은 비펜트린입니다. 3A 비펜트린 주성분인 약제가 강서부하고 떼부자예요. 이 약제는 응애뿐만 아니라 심식나방하고 진딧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작용기작 6번 아바멕틴입니다. 주성분 아바멕틴인 약제로는 버티맥, 올스타, 갤럭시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작용기작 6인데 주성분이 다른 게 있어요. 밀베멕틴이 있거든요. 이 약제로는 밀베노크하고 마스터 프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버티맥하고 마스터 프로는 상표명이 다르고 주성분이 다르죠. 하나는 아바멕틴이고 마스터 프로는 밀베멕틴입니다. 그런데 두 약제는 작용기작이 6으로 같아요. 그래서 버티맥하고 밀베노크, 마스터 프로는 주성분은 다르지만은도 기작이 같기 때문에 이 약제는 동일 성분의 약제나 다름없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응애약으로 버티맥을 살포했으면 다음에 밀베노크나 마스터 프로는 주성분이 달라도 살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작용기작 10B가 있어요. 주성분이 에톡사졸인데 이 약제로는 줌이 있습니다. 작용기작 12B 주성분은 아조사이클로틴, 이 성분 약제로는 페로팔하고 무세팔 드림팀이 있습니다. 작용기작 12C가 있는데 주성분은 프로파자이트, 오마이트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작용기작 12B하고 12C도 12에서 갈라지거든요. 그러니까 12B 페로팔을 살포한 경우에는 12C 오마이트를 살포하시면 안됩니다. 기작이 같기 때문에 그래요. 작용기작 15가 있어요. 주성분은 플루페녹수론, 카스케이드하고 충해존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 약제는 응애뿐만 아니라 나방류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작용기작 20이 있어요. 20B 주성분 아세퀴노실, 이 약제로는 가네마이트가 있고, 작용기작 20D 주성분이 비페나제이트인데 이 약제로는 아크라마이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네마이트하고 아크라마이트는 작용기작이 20으로 같아요. 그러니까 가네마이트를 살포한 경우에는 그의 아크라마이트는 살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작용기작 21A 주성분 펜피록시메이트, 이 약제로는 살비왕이 있습니다. 작용기작 23 주성분 스피로메시펜, 지존하고 오베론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작용기작 25A의 주성분 사이에노피라펜으로 쇼크가 있고 사이플루메토펜으로 파워샷하고 응원이 있어요. 다 좋은 응애약이거든요. 그러니까 쇼크를 친 경우에 그의 파워샷이나 응원을 살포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응애약은 합제가 많아요. 작용기작 6인 아바멕틴하고 합제가 많습니다. 작용기작 6 플러스 3A 아바멕틴하고 비펜트린 합제가 브리가드가 있어요. 3A 합제이기 때문에 이 약제는 응애는 물론이고 순나방, 노린재, 선녀벌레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 다음 작용기작 6 플러스 4A 주성분이 아바멕틴하고 아세타미프리드예요. 이 약제가 온사랑인데 주성분이 아바멕틴하고 아세타미프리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약제도 합제이기 때문에 응애약하고 진딧물하고 나방에도 효과가 있는 약제입니다. 이 약제가 응애약인 돌직구예요. 이 약제는 합제거든요.
작용기작이 6 플러스 21A예요. 작용기작 6도 응애약이고 21A도 응애약입니다. 그러니까 이 약제는 응애약 합제예요. 작용기작 6은 아바멕틴, 21A 주성분은 페나자퀸이에요. 그리고 합제 중에 6 플러스 25A인 합제가 있어요. 주성분은 아바멕틴하고 사이플루메토펜인데 이 약제로는 와이드샷이 있어요. 순나방하고 잎마리 나방에도 효과가 있는 약제입니다. 지금 보시는 표는 사과연구소하고 제가 사용하는 동호의 응애약제예요. 사과연구소 응애약제는 1차가 지존, 오베론, 모벤토, 파워샷, 응원이거든요. 지존, 오베론, 모벤토는 작용기작이 23이에요. 파워샷하고 응원은 25A입니다. 2회차는 가네마이트하고 아크라마이트예요. 가네마이트는 작용기작이 20B, 아크라마이트는 20D입니다. 3회차 응애약은 밀베노크 마스터프로, 버티맥, 돌보미 올스타거든요. 전부 작용기작이 6입니다. 사과연구소 응애약 방제약제는 주성분도 다르고 작용기작도 다 다르기 때문에 약제 선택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사용하는 동호의 방제약제를 알아보겠습니다. 동호의 방제약제는 1회차가 지존이에요. 2회차가 온사랑, 3회차가 돌직구입니다. 지존은 주성분이 스피로메시펜, 작용기작은 23입니다. 온사랑은 합제로서 작용기작이 6 플러스 4A, 주성분은 아바멕틴하고 아세타미프리드입니다. 온사랑에는 아바멕틴 성분이 응애약입니다. 동호의 3차 응애약은 돌직구입니다. 작용기작은 6 플러스 21A예요. 6도 응애약, 21A도 응애약입니다. 그러니까 응애약 두 가지가 들어가 있는 약제예요. 아바멕틴하고 페나자퀸이 들어가 있습니다. 동호의 응애약은 사실 좋은 배합이 아니에요. 관행방제인 경우에는 응애약은 1년에 3번 살포합니다. 응애약은 3번 모두 주성분이 달라야 되고 작용기작이 달라야 되죠. 그런데 동호의 2차, 3차 방제 약제는 응애약 주성분이 6으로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동호의 응애약은 2차, 3차의 응애약 주성분이 같기 때문에 응애약 살포 원칙에 어긋나는 거예요. 이 약제를 개별적으로 놓고 볼 때는 아주 효과가 좋아요. 그렇지만은 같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응애약 조합으로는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2회차 응애약은 온사랑을 살포하지 않고 작용기작이 20인 가네마이트나 아크라마이트 중에서 하나 살포할 예정입니다.
응애 방제에 실패하는 원인 중 하나는 농약 살포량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응애는 사과나무 잎 앞뒤에 서식하거든요. 그래서 응애는 약이 맞아야 죽어요. 그러므로 응애약을 살포할 때는 사과나무 잎 앞뒤에 응애약이 잘 부착되도록 충분한 양을 살포해야 됩니다. 그리고 응애약을 살포할 때는 전착제를 혼용해서 살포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과나무가 너무 과번무하면은 응애 방제 약제가 잘 안 들어가겠지요. 그래서 응애 방제에 실패합니다. 사과나무가 과번무하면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약 침투가 잘 안 되지요. 색깔 잘 안 나지요. 그리고 꽃눈이 형성이 잘 안 되지요. 농약을 살포할 때 효과가 좋게 하기 위해서는 사과나무가 과번무하지 않도록 수세관리를 해야 되겠죠. 그런데 수세관리가 뭐 뜻대로 잘 되진 않지요. 그러면 약을 살포할 때 약이 잘 침투되도록 직립성 도장지가 있어요. 그런 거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 특히 응애약을 살포할 때는 과번무한 거는 잘라주고 직립성으로 이렇게 바로 솟은 가지가 있죠. 이쪽에 보시면은 도장지를 일부 제거했어요. 직립성 위주로 제거했거든요. 그래서 저기 보시면은 지금 열간에 제거한 도장지들이 보입니다. 저렇게 도장지가 있으면 농약도 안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너무 과도하게 제거하면 좋지 않아요. 이때쯤은 농약 살포에 방해되는 직립성 도장지라든지 중첩된 가지 위주로 몇 개만 솎아내고 처서 이후에 나머지는 솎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6월에 갈색무늬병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르도액을 살포하는 농가가 많습니다. 보르도액을 살포할 때 특히 유의를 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응애약을 같이 쳐서도 안 되고 보르도액을 치고 응애약을 치면은 응애약이 효과가 없어요. 왜냐하면 보르도액은 강알칼리성이고 응애약은 약산성에 잘 듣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희석이 돼보면은 약효가 떨어져요. 그러니까 보르도액을 살포할 때는 응애약을 먼저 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응애약을 먼저 쳐서 응애를 잡고 그 다음에 보르도액을 살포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응애약을 살포했는데도 응애 방제에 왜 실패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